네, 오목교 지났습니다. 성산대교를 향해서 야경 촬영하고 있습니다. 고고고! 성산대교로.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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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얼굴 살짝 때려.
나도
아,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언니, 나도 데리고 가.
데리고 가 말어, 원덕이. 원덕이 데려가 말어.
데리고 가.
데리고 가? <laughs> 아니, 근데, 그러니까 여자들만 둘이 있으니까 남자도 하나 껴줘야 돼.
나도 가면 울어. 응. 아, 그럼 무거운 거 들 때 남자가 꼭 필요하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짝대기는 필요해.
응. 어.
<laughs>
알았어. 잠깐, 잠깐. 야, 야경은 진짜 이쁘다.
야, 야경이 이제 지금 봐봐. 저 이정표를 찍어봐.
응.
이정표를 찍어. 이정표, 이정표.
이정표, 네, 이정표, 이정표 찍었습니다.
오케이. 야, 이정표로 갑니다.
찍고, 네, 네, 또 이정표 옵니다.
아.
앞에 이정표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갈래 길이 나오면 또 이정표 있는 거리를 부르는 거야.
네, 네,
어?
어, 그렇지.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자, 시작.
저리 이리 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자, 갑자잔 짠.
차라리 돌아갈까.
왜 그렇게 울어요? <laughs> 돌아가기 싫어요?
두 갈래 길 삼거리에
두 갈래 길도 아니고 세 갈래 길이래. 아유, 참.
비가 내린다.
자, 얼씨구.
쉬고 쉬고 좋다.
자, 노래 받아, 노래 받아, 노래 받아.
끊이지 말아야 돼.
어?
계속
계속 그러니까 받아치기 하세요.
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어디입니까?
네, 성산대교 가는 쪽입니다.
성산대교 오면은 <clears throat> 성산대교에 가는 노래가 없잖아요.
네.
없죠?
네.
또 뭐 생각나는 노래 있어요?
제3 한강교가 바로 옆이죠, 혜윤이.
아, 그럼 제3 한강교 바로 옆이니까.
제3 한강교, 네, 강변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자, 내가 할게요.
네.
자, 빨리 앞에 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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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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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짠.
네. 자, 목동교, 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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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강물은 흘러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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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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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허리 아파.
자.
너무
제3 한강교 밑을, 아, 아. <laughs> 당신과 나의 꿈을 싣고서 흘러만 갑니다. 어제 처음 만나서 사랑을 하고, 아니 어제 처음 만나서 사랑을 했냐고.
어제 처음 만나서 사랑을 하고 오래도록
<laughs>
몰라. 그 속도가 빠른가 봐.
사랑을 했습니다.
하였답니다. 자, 맞쭈루 쭈루쭈 <laughs>
이 밤이 지나면 그 차를 타고 이름 모를 거리로 달려갈 거예요.
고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와쭈루 쭈루쭈. <laughs> 야.
야!
딱 맞았어, 딱 맞았어.
와, 한 방에.
자,
딱 맞았어, 딱 맞았어.
와.
그 다음에 자,
강물은 흘러갑니다.
저 띠띠빵빵도 있어. 띠띠빵빵. 자, 시작. 띠띠 띠띠 띠띠빵빵 띠띠.
띠띠 띠띠 띠띠빵빵.
나 이 노래 모르겠어. <laughs>
거기까지 하면 돼. 다른 거 이제 해.
버스를 타고 고속도로를 바람처럼 달려가자.
고속도로를 바람처럼 달려보자.
하이 하이.
뚜루루뚜루
<laughs>
자, 그 다음에 남행열차.
뚜루루뚜루.
아, 자, 시작. 자, 남행열차는 다음 우리
네. 네. 아유, 안 돼요.
홍거시기.
나는 안 해요.
홍거시기 시작.
나는 쑥스러워서 못해요.
아, 자, 시작.
나는 지적인 여자예요.
비 내리는 호남
원덕이 대신한다. <laughs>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옆모습이 멋있는 남자. 옆모습 다 보여줘. <laughs>
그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제대로 불러라이. <laughs> 제대로 안 부르면 확 자른다. <laughs>
자, 이제
그네.
뭘 잘라?
야경 좀 찍읍시다.
깜빡한.
찍고, 자,
네, 찍으면서.
아, 좋아요.
네, 네, 네.
감상하시면서. 네, 근데 이렇게 볼 때하고 또 찍으니까 참 멋있다.
아, 엄청 멋있어요.
그 영화 찍는 것 같으네.
네, 영화 찍는 거죠, 지금. 자, 이거 가까이. 이제 멋있게 찍어볼게요. 자, 네, 네, 네.
그러면, 자, 그러면 우리가 우리 미아 씨가 시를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나 땡기지 마요. 네.
그럼 시를 읊어보겠습니다.
하나, 아, 네.
지금부터. 자, 하나, 둘, 셋, 넷, 스타트!
둘, 셋. 네.
스타트, 시.
시를 해보세요.
시 읊어, 빨리.
<laughs> 지금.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네. 영변 약산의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 오리다.
소리.
성산대교에 뿌리오리다.
지금 성산대교를 올라왔어요. 네, 성산대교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한강이 보이네요. 근데 카메라에는 잡힐 말동.
지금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아, 네, 잡혔습니다.
<laughs>
아, 멋있습니다.
아우, 세상에.
네, 네, 네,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참 멋있죠.
네,
네. 인생이라는 게 뭐 있습니까?
네.
정말 잔치 왔다 가는 겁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겁니다. 네.
네, 뭐 따지고 뭐 하고 할 필요 없어요.
그럼요.
그렇죠? 뭐 잘난 것도 거기고, 예.
네. 마음 비우고, 네. 잘나도 거기서 거기요. <laughs>
그래요.
저기가 선착장 카페 같네요.
아무것도 없이요. 네, 선착장 카페 맞습니다.
네네.
맞고요.
네.
자, 오늘 이 방송이 무슨 방송이에요?
네, 더라이트 TV 신나는 드라이버.
드라이버.
네, 드라이버.
오케이.
원덕TV 100명 기념.
아우, 맞다, 맞다.
아, 원덕 TV 100명 기념 축하 드라이브 야경.
자, 대자연 존중님 2만 명 돌파를 위하여!
아, 네. 위하여! 네, 그렇습니다. 아, 2만 명 아니지, 20만 명.
<laughs> 아, 20만 명? 오케이, 20만 명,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20만. 오케이.
사이즈는 크게.
Good, good.
네, 한남대교 옆으로 강변북도로 간판에 표지판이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네네.
아, 지금, 네.
자, 오빠 달려. 김기사. 진짜 김기사야.
네.
김기사.
네, 이제 정릉으로 가고 마포대교 쪽으로 가고 표지판은 그렇습니다.
달려. <laughs> 아, 마포 지났어요? 자, 마포 종점 갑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포 종점. 자, 하나, 둘.
마포종점 하세요.
가만히 있어, 지금. 마포 종점 시작.
아유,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셋, 넷.
원덕 나와라, 원덕. 시작.
회전은 마포종점 밤길 잃은 밤기차.
비에 젖, 우리 쌍방울 자매 시작. 비에 젖어 나도 우리 쌍방울 자매.
빨리 그 쌍방울 자매가 해야 돼.
갈 곳 없는 나도 서다 저 멀리 당일에 불빛도 아련한데 돌아오지 않는 사랑 기다릴 못하리. 저 사랑 떠나간 종점 마포는 서글퍼라. 자, 여기까지 쌍방울 자매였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오케이.